저 앞에 민주당 북구 지, 지역위원장 이권 의원 대기업 중소기업 상생협력법 통과시켰다고 그러는데 보기 좋네요. 나 저 법이 어떤 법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 제목이랑 내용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결국에 노동자 권익이라고 하는 거는 회사가 잘 먹고 잘 살게 되면 자연스럽게 생기거든요. 우리나라가 어쨌든 간에 군사통치 밑에서 우리 앞세대들이 개고생해가지고 나라 잘 키워놓으니까 우리한테 돌아오는 게 많은 것처럼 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내 세대 친구들이 전부 다 뭐 박정희를 욕하고 뭐 구세대가 서울에서 부동산 사가지고 알박이 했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를 박탈당했다 뭐 그런 소리 백날 해봤자 결국엔 앞에 세대가 전부 다 갈아넣었기 때문에 그 부동산 값이 오를 수 있는 기반도 만들어진 거거든요. 오히려 그 서울 부동산에 진입 못한 불쌍한 우리 앞에 세대가 훨씬 더 많지. 그래요. 어쨌든 근데 산업화로 나라가 잘 살게 돼가지고 재벌이 제일 돈 많이 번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서민, 서민층에서 가장 많이 혜택을 받은 거는 대기업 노동자들은 맞거든요. 거기 소속되어 있는 노동자 본인들도 이건 절대 부인을 못할 겁니다. 대기업 노동자가 가장 많이 혜택을 받았다고. 일단 취직하고 나면 잘릴 걱정 없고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특정 직군으로 배치받은 사람들 제외하면 팀장님이 그렇게 일본으로 공부하러 갔던 것처럼
이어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 뭐 본인 능력이든 운수든 어느 쪽이든 흐름을 잘 타가지고 자기 기술을 더 키울 수 있는 파트로 옮겨간 사람들 제외하면은 더 이상 기술적인 노력을 하지 않아도 그냥 시키는 일만 따박따박 하면은 웬만한 대졸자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임금을 받고 있잖아요. 고생하시는 거 압니다, 당연히. 그 뭐 코딩이니 뭐니 되게 어려운 분야 말고 서울에서 그냥 적당히 자기가 배운 기술이면은 취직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일 하고 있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자면은 거기서는 일하다가 일감 별로 없다 싶으면은 그 에어컨에 앉아가지고 차도 한잔하고 잡담도 되게 길게 하면서 뭐 대기업 노동자들도 쉴 때는 있겠지만요. 그럼에도 비교할 바가 됩니까? 몸을 직접 움직이고 땀을 직접 흘리는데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상대적으로 편하게 일한다고 느낄 부분이 확실히 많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거나 대부분이 뭐 넥슨이니 이런 데서 노조하는 애들은 어떤지 모르겠다.
이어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고용 불안 없나 거기는? 그럼 거기가 최종 승리자네. <laughs> 뭐 근데 게임 업계는 계속 기술이 새로 나오거든요. 계속 공부해야 돼요. 그 사람들은 아무리 안 잘린다고 해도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네, 노동자분들은 직종 따라서 안 그래도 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 잘못됐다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은. 혜택을 받아야죠 당연히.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 저 플랜카드를 칭찬을 했죠. 민주당 의원이 붙여놓은 거. 나 저 진짜 보기 좋다. 법이 어떤 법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실망스러운 법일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내용이 되게 좋은 게 여태까지는 계속 뭐 윤석열이만 붙잡고 뭐 내란당이네 어쩌니 이것만 주구장창 떠들었었는데 저거는 진짜 민생에 가까운 거잖아요. 더 이상 흔들릴 게 있습니까? 지지 기반이 탄탄한데. 힘 있을 때 국민들한테 도움되는 걸 해줘야지. 힘 있다고 자꾸 자기들 힘을 더 강화시키는 절대 집권할 수 있는 그것만 집중하고 있으면은 우린 뭐가 됩니까? 좀 건설적인 걸 논의합시다 진짜. 거긴 하나도 불만 없으니까. 뭐 이게 지겨울 정도인데 늘 말하잖아요. 이재명이 관세 협상 진짜 잘했다고. 마음에 든다고. 상법 개정안도 나도 정확하게 내용은 모르지만 잘한 것 같고. 우리나라 주식시장 되게 좀 뭐 말 많은 동네인데 잘했지. 아씨 좌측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껴들 기회가 있겠지? 어 들어 들어 들어갈 수 있겠다. 감사. 감사합니다 우디님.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멍 때리다 비켜주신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혜택을 제대로 많이 받고 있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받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 중소기업인데도. 사실 성장하고 있을 때는 오히려 더 노동자가 쥐어짜내지는 경향이 되게 심한데, 왜냐하면 노조도 없는 회사가 태반이기 때문에. 어, 다시 들어보니까 대표님 말씀으로는 디와이에는 노조 없다고 하시는 것 같기도 하던데. 아, 애지간치 근데 그래요. 우리 엄마가 병원에 노조가 없는데도 간호사들 열심히 편들어주면서 근로조건이나 월급이나 이런 거 저런 거 그 회사랑 논의하고 다투기도 하고 해가면서 만들어준다고. 누군가는 반드시 큰 직장일수록 리더가 있거든요. 딱히 직급상의 리더가 아니라고 해도 노동자들 가운데 구심점이 되는 사람이 한 명쯤은 있어요. 보통 그게 없는 집단이 노동 착취에 대항하기가 가장 힘듭니다. 그러니까 같은 이론이잖아요. 내가 뭐 속되게 말해서 자꾸 천민근성 천민근성 하는데 같은 회사에 같은 노동자 직군 안에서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하면서 남이 뭔가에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줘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거 절대로 안 주겠다고 딱 버티는 집단은요, 절대 사측 상대로 싸울 수가 없습니다. 내 어제 그래 외근 나가면서 조그만 차 하나 봤는데 소리 투싼 정도 크기였나? 모르겠네. 뒤에 보니까 울산 지역 뭐 노조 위원장 뽑는 걸로 아마 노조 사무실인 것 같아요. 진장동 근처에서 봤는데 비닐도 싸러 갔다 오고 했거든요. 서산동 쪽에. 그 이름이 뭐더라? 회사 이름이 삼, 삼호? 삼령? 뭐 이런, 이런 데가 있는데 거기서 비닐 사오거든요. 저희 썬 비닐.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입니다.
중국 갔다 올 때 한 번씩 들립니다. 그래 서로 니 잘났다 내 잘났다 하면서 서로서로 통제 안 받겠다고 하면은 그거야말로 사측에서 제일 이용해 처먹기 좋은 대상이거든요. 단기적으로는 단결이 안 돼가지고 뭐 일을 시켜도 서로 네가 하니 내가 하니 하면서 일을 밀어대가지고 회사 돌아간다 싶을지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든 일은 해요. 일은 하지. 회사가 성장기라 하면 어떻게든 일은 해. 힘든 놈은 나갈 거고 또 다른 놈 들어오고 다른 놈 들어오고 그렇게 일은 할 텐데 어 그래 회사 성장하면 어떻게든 크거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회사는 아무리 일을 못해도 어쨌든 하긴 하거든. 근데 서로 단결 안 되는 집단, 뭐 사측에서 부릴 때 짜증날 때 짜증날 때는 많겠지만 반대로 보자면은 임금 상승 압박을 압박을 분수해버리는 게 제일 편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단결 안 되니까 어, 하기 싫으면 니 나가. 대신에 나, 대신에 남아있는 놈한테 조금만 혜택 더 밀어주면은 아이씨 내 싫어하는 새끼 나왔다. 아 땡이네 진짜 짱 좋다. 저 새끼 하는 일 중에 편해 보이는 일 저 이거 내가 해야지 하고 이제 신입 들어오면 힘든 것만 갖다가 몰아주고 치우는 건데 어, 니 짬 별로 안 되잖아 하면서 근데 원래 기존에 있던 동료들이랑 그렇게밖에 못 지내던 사람은 아무런 시도도 안 해본 경우 아무리 해도 안 통하는 놈도 있습니다. 아무리 타협을 하고 대화를 해도 지밖에 모르는 놈이 있는데 이런 새끼는 나가주는 게 맞고, 근데 그거조차 그런 노력을 아무것도 안 했던 놈이 한 놈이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쥐어짜는 게 짜나 짜나가 나가버렸다. 남은 알박이로 남아있다. 이 새끼는 다른 신입이 들어와도 똑같이 할 새끼예요. 신입이 호구 병신 등신 새끼도 아니고 아무리 젊은 놈이라고 해도 요즘에는 일자리가 아예 없는 게 아닌데 하다못해 돈도 많이 주는 쿠팡 상하차 가가지고 하면 되는데 일을 돈 많이 준다고 하대요. 힘들어서 그렇지. 뭐 하나 남아 이렇게 갑질, 갑질 당하고 있으면은 그것도 같은 노동자끼리 갑질이 갑질이 아니게 느껴지는 건 안, 안 느껴지게 만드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선배로서의 권위와 아량을 확실하게 보여준다 이거. 남자는 다 집단주의에 어느 정도 물들어 있기 때문에 태생이 유전자 자체가 그렇게 생겨 먹었어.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위에 먼저 계시던 형님 어르신이 겁내 일도 잘하고 나한테 일도 따박따박 시킬 때 칼같이 잘 시키고 합리적으로 그러면서 열심히 했을 때 날 인정도 해주고 술도 한 잔 사주고, 요새 뭐 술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차 태반 그건 조금 곤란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쉴 때 한 번씩 말하는 거 보면은 뭐 어디 삼성에서 <laughs> 이렇게 갈게요. 일, 일본 가가지고 뭐 겪었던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저걸로도 갈게요. 내가 그 전에 여기 일하기 전에 버스 회사에서 일해봤었는데 그 씨 버스 회사 사람놈들, 아 버스 회사 새끼들 우- 운전기사 새끼들 되게 짬질 겁나 심한 새끼들 겁나 많아가지고 보면은 짬순으로 막 돌려가면서 제일 가기 싫은 노선은 무조건 새로 들어온 신입한테 죄다 몰아주고, 어이씨 뭐 휴일마다 어디 봉사도 막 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 봉사 가는 것도 전부 다 신입 보고 다 하라고 그런 식으로 떠넘기는 그런 새끼들 천지 삐까리라서 겁나 더럽고 치사하고 아리 꼬운데 막 보면은 난 이건 유튜브에서 본 내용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까 전까지 다른 건데 지게차학원에서 들었던 건데. 하, 잠깐만 지각은 안 하겠네. 그 막 씨 퇴직자한테 그 송, 송별금 같은 거 준다고 돈 강제로 막 걷어가지고 주고 하는데, 어 신입으로 들어온 놈 회사 언제 망할 줄 알고 그걸 돈을 하나하나 다 내야 되냐고. 근데 안 내면 또 그런 식으로 미움받으면서 이제 안 좋은 노선으로 막 빼뱅이 돌아가는 식으로 막 가기도 하고, 막 뭐 어디 회사에서 돌아가는 정보 같은 거 들어야 되는 것 같으면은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울, 울며 겨자 먹기로 회비내고 하는데, 야 그냥 더럽다고. 그래가지고 알바기로 오래 고여야지 좀 좋은 노선, 좋은 경력 쌓을 수 있는 거, 큰 차 마을버스 말고 이런 거 하면서 돈도 좀 벌고 회사 일도 좀 편해지고 주변 동료들도 아니 꼽게 안 돼가지고 회사 일도 좀 즐겁고 하는 건데, 그 돈 뜯기고 온갖 시다바리짓 다 하면서 오래 버텨가지고 겨우겨우 적응해가지고 올라갔더니 첫째 시나리오, 신입이 들어왔어. 나는 이래 개고생해가지고 이 정도의 위치를 얻었는데 내 이제 진짜 개같이 굴러가지고 겨울 겨우 산업화 세대에서 맨날 맨날 해 뜨기 전에 출근하고 해 지고 난 뒤에 퇴근하고 이렇게 개고생해가지고 서울에 아파트 샀는데 젊은 니네 새끼들 내 이렇게 고생하고 있을 때 니들 뭐하고 있었는데? 뭔데 내가 아파트 이거 돈 아파트 부동산 뜨는 걸로 돈 많이 벌었다고 시기 질투하면서 내보고 고인물이네 썩인물이네 지랄 연병하는데 너희들도 그러면 내같이 내 젊을 때 개고생하는 것처럼 공장에서 인생 갈아던 톤지 니네 안 그랬잖아. 맨날 전부 다 대학 나왔다고 대졸자네 대졸자네 하면서 키보드 뚫는 일만 하려고 하지. 니네 새끼들 나처럼 땀방울 흘리면서 손가락 다쳐가면서, 아, 나 손가락 괜찮아졌습니다. 거의 괜찮은 것 같아 이제. 개고생 안 해봤잖아. 어, 누구, 누구 머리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뭘 안다고 지금 씨 우리 보고 기득권 세대는 이딴 개소리를 하고 앉아 자빠졌는데 연금 그거 고갈될 수도 있는 거지. 나는 지금 이 나라 연금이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박정희가 개같이 나를 갈아넣을 때 나는 다 그냥 수용하고 이랬던 사람인데 니네 나처럼 고생하면서 살았냐고, 교육의 기회도 못 받은 나처럼 살아봤냐고 하면 젊은 층 또 할 말 없거든. 이제 다시 이제 갑질의 역사가 반복되는 거지. 시나리오 일 번이었고 <laughs> 이 번 버스 회사가 망한다. 야, 씨발 개같이 존나 연금 다 갖다 바치고 그래 기득 뭐지 앞에서 내 고생했다고 씨 뭐 온갖 복지 전부 다 내 내 월급으로 내 월급 절반 뜯겨 가면서 열심히 다 희생해놨더니 이제 내 늙어서 좀 그 혜택 받으려고 하니까 연금도 고갈났지. 나라는 경제가 완전히 씨 전부 복지에다가 예산 다 퍼줘가지고 빚덩어리로 파탄 났지. 야, 이거 어쩔 건데? 누가 누가 내가 평생 나도 돌려받겠지. 우리 선배들 돌려받았으니까 하면서 열심히 버스 회사 송별금으로 납부했던 회비 누가 물어줄 건데? 하면 이제 대, 대답 아무도 안 해. 왜냐면 나라 나라 망해서 다 흩어졌거든. <laughs> 뭔 말하다 일어났죠? 아, 그렇지. 아, 이 꼬라지가 되지 않을 거다는 노동자 선배로서 리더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은 알아서 임금 협상력이 생기고, 왜냐면은 리더가 존나 씨 사장 새끼 족같이 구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씨 회사 크면은 보상해줄게, 회사 크면 보상해줄게 해더니 도대체 언제 크는 건데? 나는 다 늙으면 이제 퇴직해야 될 텐데 나가라 하면 나갈 수밖에 없을 텐데, 야 지금 보상해 주십시오. 아니면 나 일 안 할랍니다. 어? 그럼 사장이 가겠지. 니 나가 그러면 그래. 아 예? 하면 <laughs> 하면서 이제 야 얘들아 내 꼬라지 마지. 내 이 회사에 평생을 바쳤더니 나가라고 한다. 예, 여기 더, 더 붙어 있어봤자 안 되는 회사야 이거. 다 같이 저기 쿠팡 일단 쿠팡 상 아니 그래서 우리 실업수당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다 같이 지게차 학원 가가지고 좀 잠깐 지게차 배우고 있, 있고 그러면은 나라에서 일자리도 알아봐주고 하니까 다시 한번 같이 나가자고. 같이 나가자. 이 회사 어차피 큰 회사도 아니고 정규직 자리도 아니잖아. 우리 뭐 복지가 있냐 뭐가 있냐. 우리 회사 복지 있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꼬우면 나가 할 때 회사를 마비시켜버릴 수 있거든. 다 같이 나가면서. 이게 사측도 대강의 노동자들 구도를 보면 보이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새끼는 나가면 되는, 나가도 되는 새끼가 아닌데 이런 게 딱 보이는 게 있어요. 얘 나가면 집단이 무너질 수 있다 이런 거. 엄마도 그, 그 구도가 직접적으로는 안 보여도 간접적으로 느껴지는 게 있으니까 그 나이까지 붙어가지고 일하고 계시지. 회사에서 필요하니까. 없어도 굴러가겠지만 없으면 골치 아파질 일이 많다 이거. 근데 그 어르신께 했다고 하는 대표님 칭찬이 그겁니다. 전에 저한테 이야기하셨던 거 있잖아요. 다시 데리러 오더라고. 근데 너무 늦게 데리러 왔다고. <laughs> 그래서 노벨 사모님이 아쉬움 느끼면서 딱 보니까 이미 회사가 너무 정착을 잘했으니까 그거 느끼면서 돌아가더라고. 다소, 다소 대표님 본인 자랑이시기도 했지만 본인 능력을 자랑하는 거이기도 했지만 제가 대표님 그 이야기에서 느꼈던 것 중 하나는 확실히 다소 씁쓸함, 이것도 감정 결에서 느껴지는 게 있긴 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거기 사장님이, 노벨 사장님이 그래 베개머리 송사로 사실상 대표님한테 이거는 물러나라고 하는 거나 다름없는 다른 회사 이사를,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리더 구도를 해쳐버릴 수 있는 사실상 라이벌이 돼가지고 기존 질서를 흔들리게 만들 수밖에 없는 다른 회사 이사 같은 거를 데리고, 이사 같은 분을 데리고 오니까 사모님이 출근하자마자 와가지고 아, 이거 내 뜻 아니라고 김이사 진짜 내 뜻 아니라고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다 했다 하는 그 이야기를 했거든요. 대표님의 가치를 알아주는 회사 경영주의 부인되는 사람인데 그분이 와가지고 되게 씁쓸해하는 그 모습 보면은 아, 어쩌면 사장님이 오신 거일지도 모르겠다 싶긴 한데 저는 사모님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모님이겠죠. 그 상황에서 명분 가지고 감정 누그러뜨리면서 데려올 수 있는 사람은 사모님밖에 없으니까. 본인한테 인사 불이익이나 다름없는 인사를 조치한 사람이 아닌데다가 되게 당황하고 사장을 말리다가 어쩔 수 없어가지고 미안해하던 그런 사람인데 정을 느낄 거 아니에요. 그 마음도 결에 느껴지는 게 있었거든요. 들으면서.
돌아옵시다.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조 리더가 있든 뭐가 있든 간에 최종적인 조건은 회사가 성장하고 있어야지만 짜그라드는 회사에서 어떻게 노동자에게 복지를 줍니까? 근데 근본적인 문제가 점점점 경쟁이 격화되고 중소기업 죽어가는 데는 되게 많으니까 아까랑 같은 구도잖아요. 서로 중소기업이 니 이기겠다 내 이기겠다 이러고 싸우고 있으면은 음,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어제 들었던 이야기 중에 가격 오르는 이야기에서 다른 업체가 올리니까 우리 어, 내리 올리니까 우리도 올리겠다. 그 다음에 사실 생각했던 게 이건 사실 경우에 따라서 성장의 기회도 되지 않나 이 생각도 좀 하긴 했거든요. 가시고 난 뒤에. 왜냐하면 포항 쪽에 꽉 쥐고 있는 업체라고 했잖아요. 거가 올릴 때 안 올리고 있으면은 포항 쪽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거든요. 결국에 가격 따라 움직입니다. 심지어 국산을 섞어서 밀어 넣어야 되는 업체 가격 경쟁력에서 불리하거든요. 좀 잠시 개고생하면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아, 한 오 년 정도 개고생하면은 상대 업체 짜그라뜨리는 것도 가능할 텐데 자본이 충분히 있어가 치킨 게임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건 근데 상대 업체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제일 좋은 케이스는 이거겠죠. 상대방 재무 구조를 살펴보니까 우리보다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절반밖에 안 된다. 이러면 쓰러뜨려야 됩니다. 이래 다투고 있으면 사실 대기업 입장에서는 불이익이 되게 좋은 대상이 되는데 니랑 니랑 다투면서 빌빌거리니까 우리는 후려쳐도 니들 할 말 없지 이렇게 되는데 결국에 하나 쓰러져야 돼요. 그래야지 대기업 상대로 폐기하게 있잖아요. 그래도 좀 개겨볼 수 있는 회사가 되는 거고 니 말고 우리가 딴 데도 갈 데가 있다 이게 되는 거니까 다시 살아날 기회 올 겁니다 다들. 근데 계산은 잘 하셔야 됩니다 전부 다. 같이 뒤지는 수도 있어요. 비슷한데 버틸 수 있는 규모가 비슷한데 치킨 게임 하면요 같이 뒤져. 네, 여기까지 할게요.